와우티비의 와우입니다. 네, 와우 손이 다쳐가지고 오늘은 요즘 핫하다는 이거 보시면 아시겠습니까? 어떤 팔찌 같죠? 팔찌 하면 생각나시는 게 뭡니까? 저는 팔찌 하면은 소리펌 이렇게 팔찌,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따 카메라맨님도 올 건데 여기에 이렇게 딱 끼워서 귀신을 소환할 수 있는 이 고스트볼이 생각나는데요. 따로 생각나시는 게 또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오늘은 이 고스트볼 리뷰와 요즘 강림의 새로운 검이죠. 저 활검입니다. 그러면 이 고스트볼 강림이 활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 건데요. 그러면 이거를 딱 빼고 초록색을 딱 닦고 또 여기 초록색도 딱 닦고 이거를 켜겠습니다. 블루 더블 X. 그러면 이제 하리 고스트볼도 빨강색이 하리 거죠? 갑니다. 하고 이제 이것들도 다 끼워줄게요. 팔찌들도 이거를 딱 끼고, 와, 또 레드에다가도 끼겠습니다. 합체, 합체를 이따가 할 거니까 일단은 합체 형체로 만들어 놓을게요. 합체 형체가 계속 소환을 끼를 하네요. 이건 선귀볼. 여기를 딱 누르면은 이렇게 펴집니다. 악기돌도 보여드려요. 새롭게 나왔습니다. 원래는 여기만 딱 끼웠는데 얘는 악기볼, 벨페고르나 도플갱어 같은 애들 소환할 수 있는 악기볼. 이거는 한 개가 더 있었는데 고장이 났네요. 그리고 하이라이트죠. 귀요미 신비랑 금비. 어, 금비가 안 보이시네요. 또 둘이 에스쓰리 버전 보여드릴게요.
뭐해? 심심해.
아, 지금 카메라맨이 찍고 있네요.
우리 함께 악귀를 퇴치하자.
아, 좀 시끄러운 건 죄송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막는 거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다녀왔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신비랑 금비랑 둘이랑 하리랑 있고요. 여기다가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성귀볼에는 난 성귀하면 생각나는 게 이무기 전입니다. 이무기 전은 성귀죠. 후가 악귀가 돼요. 그러면 성귀볼에다가 이무기를 끼워주십니다. 그리고 이무기는 하리 거에 담아주도록 할 거고요. 하리 거.
고스트볼
안 보이시는데 이거를 다 치우고 카메라도 이렇게 하고서 아, 이게 막 하면은 소리가 나요.
나랑 놀아줘.
What? 야. 그러면 이무기는 여기다가 놓고, 이거에는 제가 이거는 신비아파트에서 제일 무섭다 생각하는 도플갱어 끼워주도록 하고요. 이제 초록색 하면 생각나는 애 야적이. 이제 아파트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여기다가 탁, 와. 또 여기에는 여기 도플갱어 소환구 이렇게 있고요. 여기 하리 거죠? 여기 둘이 거죠? 둘이가 잘 안 보이시지만 그건 죄송합니다. 또 이따가 이거 리뷰도 할 테니까 이건 일단 아래에 두고.
뭐해? 심심해.
얘 계속 심심하다네요. 일단
고스트볼 더블 X.
먼저 이모기부터 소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들어보시죠. 뚜뚜뚜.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오, 신비 소리입니다. 찰칵.
이무기.
나는 분노한 재앙신 이무기.
제가 개봉박두님 미리 해가지고 다음 소리.
호수를 더럽히면
혼내줄 거야. 오, 소리 잘 들었고요. 이런 목소리가 되네요. 그러면 이제 둘이 고스트볼에다가 도플갱어를 장착
고스트볼 더블 X.
끼워볼게요.
도플갱어. 나는 사크를 여자, 도플갱어. <laughs> 이제 나는 너야.
오, 좋네요. 그러면 이제 이것도
해제!
이제
소환구를 끼워봐.
합체 시간. 일단 여기다가 이거를 딱 끼워줍니다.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간다! 합체! 야, 뭐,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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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아, 이거 왜 안 돼? 어, 이참에, 어,
볼 더블 X 합체!
어, 이제 간다! 뿅!
도플갱어! 소환구로 고스트를 소환해야 해. 이무기! 니은 소환구로 고스트를 소환해야 해.
어?
얼굴까지 다 가진 나래. 고스트볼, 볼 더블 X 합체! 볼 더블 X 합체! 도플갱어! 나보고 이무기! 학교를 가라고? 나도 가기 싫거든.
어? 도플갱어 새로운 사운드가 나왔네요, 여기.
이무기!
어?
소환구로 고스트를 소환해야 해. 고스트볼 더블 X 해제!
와, 소리가 다 좋네요. 그러면 이건 빼보고 여기에서 새로운 이무기, 아니, 이 도플갱어 사운드가 나왔으니까 이제 이무기 사운드도 합체로 들어봐야겠죠? 그러면 먼저
볼 더블 고스트볼이라면 무서울 게 없어.
예!
볼 더블 X 합체! 어떤 고스트가 나올까?
고스트가 나올까?
이무기!
붉은 독의 물줄기에 세상이 잠기리라.
이게 그 예언을 들려주었네요, 이무기가. 그러면
고스트볼 더블 X 해제! 우리 함께 악귀를 퇴치하자.
음, 이제 이건 끝났으니까 이걸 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리뷰할 거. 남자애들이 기대했을 거예요. 강림이 활검입니다. 일단 이거를 빨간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빨간 버튼이 보이세요? 일단 여기에 빨간 버튼이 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여기를
힘이여.
이게 살짝만 흔들면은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활검 변신하는 거는 이게 앞면에 버튼 같은 게 있을 거예요. 버튼 같은 거. 그걸 누르면서 여기를 쫙 힘주고, 우와!
힘을 봉인하는 퇴마 봉인 활!
이제 이거를 여기에 노란색 있는데 이거를 여기 노란색에 가운데 손가락을 딱 끼워주시고 탁! 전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퇴마 봉인 활의 진정한 힘을 받아라!
이렇게 하고 이제 다음에는 좀 슉, 슉 꽂히는 목소리가 납니다.
받아라! 받아라!
또 다시 반복으로 여기를 누르시고 탁 하시면 다시 검이 됩니다.
봉인 활의 힘을 봉인하는 퇴마
그러면 이제 살짝만 이렇게 소리가 난다는 말씀. 그냥 끌 수는 없고 배터리를 빼야지 꺼지고요. 이게 계속 안 꺼진다면 그냥 한 십 분 동안 가만히 이렇게 냅두세요. 그러면은 소리가 꺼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리뷰해봤고요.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그럼 안녕!